안녕하세요. 엄빠랑 나랑 TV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2학년 2학기 5단원 표와 그래프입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 실력 완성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번입니다. 수요인의 반 학생들이 좋아하는 우유를 조사하여 그래프로 나타내었습니다. 초콜릿맛 우유를 좋아하는 학생은 바나나 우유를 좋아하는 학생보다 몇 명 더 적을까 했습니다. 초콜릿맛 우유를 좋아하는 학생, 바나나 맛 우유를 좋아하는 학생을 알아봐야 되겠네요. 다음은 초콜릿은 몇 명이죠? 오, 4명입니다. 바나나 맛은 6명입니다. 그럼 6에서 4를 빼야 되겠네요. 자, 2명이 더 적습니다. 12번. 재혼해반 학생들이 배우고 싶은 외국어를 조사해 표로 나타내었습니다. 일본어를 배우고 싶은 학생 수와 프랑스어를 배우고 싶은 학생 수가 같을 때 표를 완성해 보세요 했습니다. 자, 일본어. 자, 일본어랑 프랑스어를 배우고 싶은 학생 수가 같다고 그랬죠. 자, 그럼 일단 얘가 14죠. 그럼 20에서 14를 빼보겠습니다. 그럼 6입니다. 그럼 6을 똑같이 가르면 3이 되겠죠. 그럼 3명, 3명이 되겠습니다. 12번 했고요. 다음, 자, 13번입니다. 13번입니다. 자, 13번. 농장에 있는 동물을 조사하였습니다. 자료를 보고 표로 나타내고 동그라미를 이용하여 그래프로 나타내보세요 했습니다. 자, 닭은 하나, 둘, 셋, 넷. 자, 4입니다. 자, 돼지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5입니다. 오리는 3입니다. 다 더하면 9 더하기 3이니까 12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래프로 나타내 볼게요. 닭은 네, 하나, 둘, 셋, 넷. 돼지는 셋, 넷, 다섯. 오리는 셋. 이렇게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자, 14번입니다. 자, 미니네반 학생들이 좋아하는 채소를 조사하여 나타낸 표와 그래프입니다. 표와 그래프를 각각 완성해 보세요 했습니다. 자, 당근은 5. 자, 가지는 모르고요. 오이는 셋, 넷, 다섯. 오이는 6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8이 되겠죠, 합계가. 그럼 얘는 10이고 5에다 10 더하면 15죠. 그러면 15니까 3개가 더했어야지 18이 되니까 얘는 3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그려볼게요. 가지 하나, 둘, 셋. 자, 그 다음, 자, 15번입니다.
지영이네 반 학생들이 좋아하는 운동을 조사해 나타낸 표와 그래프입니다. 표와 그래프를 각각 완성해보세요 했습니다. 자, 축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7입니다. 그리고 농구는 모르죠. 자, 그러면은 이거 합계 구할 수 있죠. 합계를 아니까 농구를 좋아하는 학생 수를 구할 수 있겠네요. 자, 얘는 13이고요. 13에다 3 더하면 6이네, 16이네요. 그럼 16이 22 되려면 4가 필요하죠? 그럼 농구는 4입니다. 그러면 농구를 좋아하는 학생은 4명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네요. 자, 16번. 자, 주사위 한 개를 여러 번 굴려서 나온 결과입니다. 주사위는 모두 몇 번 굴린 것일까요? 했습니다. 주사위는 몇 번 굴렸나요? 자, 하나, 둘, 여섯, 여섯. 그러면은 12번이 되겠습니다. 17번. 미준의 반 학생들이 좋아하는 간식을 조사해 표로 나타내었습니다. 표를 보고 동그라미를 이용하여 그래프로 나타낼 때 틀리게 말한 친구는 누구인지 이름을 써보세요 했습니다. 자, 떡볶이를 좋아하는 학생이 7명이니까 그래프의 학생 수는 7명까지 나타날 수 있어야 해. 아니죠. 치킨이 9명이니까 9, 9까지는 적어도 나타내야 되겠죠? 틀렸습니다. 동그라미는 첫째 칸부터 차례로 빈칸 채워야. 맞습니다. 동그라미를 한 칸에 한 개씩 그려야 해. 얘도 맞습니다. 자, 틀리게 말한 친구는 아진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18번입니다. 18번. 자, 어느 꽃 가게에서 오늘 하루 동안 팔린 꽃을 조사하여 그래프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프를 보고 네모안에 알맞은 꽃 이름을 써 넣으세요 했습니다. 오늘 가장 적게 팔린 꽃은 내일부터 할인 판매해야 되겠어. 내일부터 땡땡은 할인하여 팔아야 되겠다. 자, 그러면 오늘 가장 적게 팔린 꽃이 뭐죠? 백합이네요. 자, 내일부터 백합은 할인해서 팔아야겠다. 그쵸? 잘 안 팔렸으니까 백합이 되겠네요. 자, 19번. 유나가 신발장에 있는 신발을 조사하여 그래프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프를 보고 표로 나타내어 보세요 했습니다. 자, 구두는 하나, 둘, 셋, 3입니다. 슬리퍼는 하나, 둘, 2입니다. 운동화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5입니다. 샌들은 하나, 둘, 셋, 넷, 4입니다. 장화는 1입니다. 합계를 구해볼게요. 자, 5, 10, 14, 15입니다.
자, 20번입니다. 민정이가 가지고 있는 학용품을 조사하여 나타낸 그래프와 표입니다. 그래프를 보고 표를 완성해 보세요 했습니다. 자, 색연필은 5, 필통은 2, 연필은 4, 지우개는 3입니다. 자, 7, 11, 14가 되겠네요. 자, 이것으로 2학년 2학기 5단원 표와 그래프 실력 완성 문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